안녕하세요 여러분, 퓨리입니다. 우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금 공사 중이라서 새벽 네 시부터 계속 뚱땅뚱땅 거리는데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가져온 랜박은 방탄소년단 올 포카 랜박입니다. 그리고 원가는 삼만 삼천 원이고 판매 가격은 만 원이에요. 배송비는 그냥 제가 부담하는 거고, 이거는 그냥 소장용이어서 제 소장용을 어, 구매하시는 분께서 예쁘게 소장으로 소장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냥 제가 배송비 부담하는 걸로 하고, 덤이 만 원어치가 들어갔는데 원가 가격에 안 쳤습니다. 그래서 한 일단 덤 빼고 해도 여덟 배 정도 되니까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구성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거 보고 좀 놀라셨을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쁜 걸 저도 써먹지 못하는 제가 똥손이고요. 그럼 빠르게 구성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덤이라고 말씀드렸던 포카가 이렇게 열 세트 구원님 출처 포카고요. 너무 예뻐요. 제 소장용이어서 구매하셔도 후회하진 않으실 거예요. 도안도 다 예쁘기 때문에 구원님 포카는 N차가 불가능해서 제가 덤으로 넣어드린 거고요. N차는 하지 않고 소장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지니님 출처고요. 이건 토끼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 얘는 출처를 호이님, 사월님 공동 출처로 알고 있는데 아니면 대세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대부분 다 호이님 출처고요. 얘는 무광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호이님 출처고요. 이거 제가 갑자기 넘기는 게 대부분 다 호이님 또는 사월님 출처일 텐데 이건 호이님, 사월님 공동 출처로 알고 있고요. 얘도 호이님, 사월님 공동 출처. 얘는 호이님. 이제 대부분 다 호이님 출처로 알고 있습니다. 얘는 얘도 어느 분 출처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얘는 밀크님 출처로 기억하고 있는데 여기는 계속 호이님 출처일 거예요. 이거는 베라 시리즈고 석진 오빠랑 태영 오빠 있네요. 이거 호이님 출처고 계속. 와, 공사하는데 정말 시끄럽네요. 진짜 죄송하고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계속 호이님 출처예요.
도안이 너무 예쁜 것 같죠? 제가 방탄소년단 랜박, 얘는 무광이에요. 랜박을 호이님께 처음으로 구매를 했었는데 진짜 그때부터 비공굿에 눈을 떠서 이렇게까지 된 것 같아요. <laughs> 티엠아이인데 이거는 저번 영상에도 나왔던 이거 호이님 출처 뒷면도 안 보여드릴게요. 멤버별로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방탄소년단 올 비공굿 포카 랜박 소개를 끝마쳤고요. 네, 사실상 택포 만원에서 만원이어서 육천 원 정도 치이는 거니까 어, 예쁘게 소장해 주실 분이 데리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의사항은 잘 읽어 어디 갔지? 주의사항은 잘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매 원하시는 분은 옵챗 들어와주세요. 안녕.